안녕하세요. 선수 트레이너 재활요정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아 힘드네요.
네.
이 동계철이 지금 코앞에 있어서 그런지 힘들어.
<laughs> 눈이 한껏 풀렸어.
술 먹은 거 아닙니다.
<laughs> 아, 고생 많고요.
네.
요정님은 요즘에 운동을 좀 하시나요?
아, 요즘 운동 다시 시작했습니다. 예, 좀 요즘 좀 하고 있는데 왜 형은 운동 안 하지?
아, 네. 육아가.
<laughs> 그놈의 육아!
<laughs> 육아가 너무 힘들어서.
우리 아버지들 화이팅! 대한민국 아버지들.
<laughs> 자, 그래서 오늘은 운동을 많이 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 3대 운동이라고 하는 운동들 중에, 네, 그 중에 이제 데드리프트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 거예요.
3대 운동. 데드리프트. 아, 만인의 운동이지.
<laughs> 그렇다면 요정이 데드리프트에 대해서 설명 좀.
뭐 데드리프트는 간단합니다. 뭐 신체 후방 운동의 전신 운동이라고 볼 수 있고, 이것들은 이제 닫힌 사슬 운동이라고 하는 운동으로 앞에 있는 중량감을 지지해주면서 뒤쪽에 eccentric과 그리고 metric을 연속해서 하는 그런 신체 후방선의 대표적인 전신 운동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이고, 설명이 아주 깔끔합니다.
뭐 나야 언제나 깔끔히.
<laughs> 아, 그렇다면 이제 그 3대 운동을 하는데 워낙 많이 지금 데드리프트를 하잖아요.
그렇지.
꼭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얘기해 볼까요?
이게 좀 애매해. 그러니까 운동을 전문적으로 좀 많이 하고 한 사람들이 데드리프트에 대한 효과는 이미 검증된 부분이라고 나는 생각해. 근데 이 데드리프트를 초보들이 좀 문제가 있다고 생각해.
초보들이.
그러니까 한마디로 내가 운동을 하러 갔어. PT를 받아. 근데 헬스 업계에서 어쨌든간 데드리프트, 스쿼트 그리고 벤치프레스라는 건 약간 신앙시 되고 있거든.
아, 맞죠, 맞죠.
그래서 수업 시간에 초보들은 무엇보다 근력을 높이는 데가 집중을 해야 되잖아. 근데 데드리프트를 배우는 시간으로 시간 너무 소모한다 이 말이야.
그렇죠. 아, 데드리프트만.
그렇지. 그러니까 1시간 동안 PT를 한다고 생각해보자고. 근데 데드리프트만 30분 이상급을 계속 그걸 연습하면 그게 운동 효과가 좀 가성비도 너무 떨어지지 않아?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좀, 데드리프트를 난 저렇게 할 필요보다는 그 시간에 다른 운동들을 좀 하면서 근력을 높이는데 나는 집중했으면 좋겠는데, 이 데드리프트에 다 뭐 트레이너든 아니면 뭐 사람들이든 다 그 꽂혀 있으니까 이런 것들이 너무 나는 가성비가 솔직히 떨어진다고 생각해.
사람들. 아, 맞죠. 하다못해 보면은 그 자세 하나 계속 보려고 2, 30분 끄는 거 자체도 문제가 큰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생각을 해보자고. 아니, 데드리프트가 솔직히 나무떼기로 크게 자세를 잡는다고 해봐. 아니, 어차피 중량을 주면은 뭐 하다못해 20, 30kg만 올라가도 자세는 무너지거든.
무너지죠.
아, 근데 초보들이 뭐하러 그걸 그렇게 시간 끌면서 난 그렇게 한다는 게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해.
그렇다면 그 초보들이 데드리프트 하면 아까 중량을 걸면은 무너지고 막 하잖아요.
그렇지.
그럼 데드리프트에 어떤 위험성이 있을까요?
데드리프트의 가장 큰 위험성은 우선 백 페인. 허리를 다친다는 거지. 그러니까 데드리프트가 테크닉이 존나 까다롭잖아.
그렇죠.
그치?
네.
근데 데드리프트, 근데 중량감이 주어지면 일반 사람들 기준에서는 무섭단 말이야. 근데 무서우면 어떻게 해?
그쵸, 그쵸.
사람이 무서우면 쫄기 마련이고, 데드리프트에서 쫄면은 몸쪽으로 많이 붙인단 말이야. 이렇게 한단 말이야. 그러다 허리 뜨끔하면 아!
가는 거죠.
가는 거야. 그러면 나는 돈을 벌겠지.
<laughs> 뭔가 빌드업인데, 이거?
오, 여러분들 데드리프트 많이 해야.
<laughs> 약간
<laughs>
초보들이 하기에는 조금 중량 들고 하기에 조금 문제가 많은 점이 좀 있네요.
아, 그렇죠.
그렇다면 그 관점을 좀 바꿔서 저희가 선수들을 좀 많이 관리를 하잖아요. 선수들 관점에서 데드리프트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선수 입장에서 데드리프트는 노가다지.
노가다.
노가다지. 그러니까 데드리프트 운동이 검증된 건 맞아. 근데 무분별하게 한다는 거지.
아,
종목마다 허리 통증이 있을 수도 있고, 특히 햄스트링이 엄청 위험해. 근데 많이 뛰는 종목들 같은 경우에 아, 내가 햄스트링 올라와 있는 종목도 있잖아.
아,
근데 데드리프트를 무게를 무작정 많이 one RM, 요즘 세상에 아직도 one RM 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렇죠.
친다 이거지. 작살 나는 거야.
간다는 거죠.
그러니까 가가지고 등 하다가 씨 마탱이 가고 그냥 그러면서 또 이제 아, 데드리프트 하지 말래. 아, 시켜서 했어요. 이러면서 또 이제 재활에서 난 돈 벌고.
<laughs> 돌아 돌아 돈 벌고.
아, 근데 좀 막 뭐라고 해야 될까, 무분별해.
네.
그러니까 헬스가 스쿼트, 데드리프트, 벤치프레스만 있는 게 아닌데 너무 그거 위주로만 하니까 다양성이 떨어지고 사람들이 조금 무너지는 것들이 너무 많이 보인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
운동선수들에게 목적성이 좀 없다라는 거죠. 어떤 포커스가 좀 맞지 않는 것이라는 거죠.
그렇지.
그렇다면 이 운동선수들이든 일반인들이 데드리프트 하기 전에 좀 보강운동 할 수 있는 게 있을까요?
데드리프트를 하기 전에 보강 운동하는 게 그게 바로 정답이야. 그러니까 신체 후방선들을 후방에 있는 근육들 뭐 대표적으로 생각해보자고. 햄스트링 있겠고, 그리고 힙 중요하겠고, erector, 그러니까 기립근이죠. 그리고 등 근육도 중요하지. 얘네들을 조금 더 피드백을 살려주고 들어가는 게 낫다는 거지. 그거에 최적화된 운동이 뭐냐? Diagonal station 있잖아.
아, 백.
대각선 들기. 그거를 해주고 들어가는 게 내 입장에서는 훨씬 낫다고 생각해. 그리고 그게 아니라고 하면은 신체 후방선을 키울 수 있는 운동들을 따로 하다가 그리고 데드리프트에 진입하는 게 맞다고 생각해.
아.
아니 activation도 안 되는데 힙을 데드리프트로 뭐 그냥 그러지 말고 그냥 저 떨어져 있는 쓰레기나 하나씩 줍는 게 나아. 그게 자연에 도움이 되고, 그게 자연에 도움이 돼.
<laughs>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오늘 데드리프트의 결론을 내려주세요.
오늘의 데드리프트의 결론은, 데드리프트를 배우는 거는 인생 낭비고 시간 낭비야. 그 시간에 후방에 있는 근육들을 발전시키고, 그리고 조금 더 안전한 단계에서 점차적으로 근력을 높이기 바래. 끝!